주옥 같다 들으러 왔습니다.
족같다, 아주 족같다, 족같은 인생 어떻게 해야 좋을지 생각해보자. 진짜.
아, 이걸 실제로 듣다니. 와, 이걸 실제로 듣다니. 와, 진짜 너무 기분이 좋군요. 네. 주옥
아휴, 감사합니다.
아주 주옥 같다. 아,
진짜 어이가 없네.
호키님, 안녕하세요. 네. 음방, 혹시, 네, 음방 탐방도 하시나요?
아,
<clears throat> 동종업계 DC.
겜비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어마앗 더줘.
감사합니다. 18개.
아, 18개
겜비님 별풍선 18개 감사합니다.
리액션이 그거구나.
어마앗 더줘.
해야 돼? 해야 돼, 이거? 족같다, 아주 족같다, 족같은 인생
와, 하루에 한 100번 하겠네, 내가 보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좋을지 생각해보자. 그만 시켜, 이제 재미없잖아. 그만해. 나만 재미없어? 그만해.
<laughs> 그만하래.
그만 좀 하세요. 진짜로.